네, 반갑습니다. HLB테라퓨틱스 주주분들, 아, 좀 여러분들 걱정이 많으실 것 같아요. HLB테라퓨틱스 같은 경우에 아마 많은 분들이 여기서 아, 좀 매수를 했다고 조금 판단이 되어지는데, 여러분들한테 이번 시간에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에 대해서 상세하게 남아있는 재료와 아, 모멘텀까지 전부 다 설명드릴 테니까 이번 시간만큼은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에 대해서 끝까지 집중하셔가지고요. 아, 또 시나리오 대응 전략을 세워간다 했을 때 우리가 이 남아있는 기회를 포착할 수 있고, 또 이 남아있는 기회를 아, 잡아간다고 하면은 수익을 다시 어떻게 할 수 있다? 극대화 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떨어졌다고 해서 매도하고 끝낼 때 절대 아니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에 대한 어, 간단한 좀 재료들을 먼저 볼 건데, 자, HLB테라퓨틱스 같은 경우에는 어, 상호 좀 좋은 뉴스들이 원래 나왔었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 엔케이 치료제, 치료제에 대한 유럽 임상에 대한 목표가 환자 수를 아, 충족했다라는 이야기와 더불어서 여기서 지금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 제가 좀 핵심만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게요. 아, 치료제 알지엔 있죠, 여러분들. 알지엔 이오구가요, 유럽 삼 상의 어, 목표를 한 환자 수를 채웠고요. 이 환자 수가 당초 사 개월보다 앞섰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스페인과 이탈리아, 폴란드, 독일 스물다섯 개의 병원에서 진행되었다는 내용, 내용이에요. 자, 그래서 투약과 더불어서 추적 관찰하고 어, 빠른 시일 내에 아, 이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에 대해서 긍정적인 아, 판단이 아, 내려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우리가 이런 걸 봤을 때 또 한 가지 주, 주목해야 될 게 있죠. 어떤 걸 주목해 보실 필요가 있냐면, 잘 봐요. 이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떤 걸 보여드릴 거냐면, 음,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에 대한 어, 전체적인 이슈 자료들을 좀 제가 요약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이걸 보고 수급 분석 바로 들어가고 우리가 월요일에 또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아, 바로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일단 현재 전 세계적으로 엔에이, 그 엔케이 치료제 같은 경우에는요, 옥서에이트, 옥서베이트죠. 옥서베이트가 유일하지만 복잡한 투여 과정과 냉장 보관함에 어때요? 불편함이 있다 얘기가, 얘기가 나옵니다. 자, 그래서 알지엔 상온에서 휴대 가능한 점에 대해서 아, 투약 기간도 사 주로 짧아진 신약 승인 시 시장의 판도를 어떻게 할 수 있다? 바꿀 수 있답니다.
자, 그리고 HLB테라퓨틱스 같은 경우에는 오 퍼센트 정도의 무상증자를 결의를 했죠. 그래서 이는 신약 개발과 아, 주주들의 그 가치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실행했고요. 일월 십오일 날, 이십오 년 일월 십오일 날 실행이 됐었습니다. 자, 그럼 이러한 성과들을 가지고 아웃 협상이 본격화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 자, 유럽의 임상 삼 상의 결과를 기다리고 있어요. 다수의 빅파마들과 협상을 예상하고 있고, HLB 테라퓨틱스의 비주력 부분인 아, 전자사업 부분도 바이오 사업에 집중을 하고 있다. 그래서 이처럼 엔케이 치료제에 대한 아, 주주의 가치와 제고의 노력을 통해서 아, 글로벌 바이오 기업의 입지를 강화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이 HLB테라퓨틱스를 보게 되면은 이제 문제사항이 뭐냐면, 봐봐요. 얘네들이 여기서 매집을 진행을 했어. 그래서 원래 가려고 여기들한테 개인들한테 본전을 준 겁니다. 그리고 아, 다지기 시작했고요. 아, 다진 이후에 이제는 올라가야 되는 자리였어요. 사실 여러분들 이 자리에서는 원래는 올라가야 되는 자리였다고. 이런 식으로 올라가야 되는 자리였는데 왜 떨어지게 됐죠? 그쵸? 에프디에이 승인, 그 누구 그 에이치엘비에 대한 에프디에이 승인에 대한 문제에 대한 어, 그런 이야기들도 좀 많이 안 좋게 나왔었고, 그 에프디에이 승인이 불, 지금 좀 기다리는 대기 상태잖아요. 그것, 그것 때문에 같이 좀 엮여서 못 가고 있는 모습이다. 자, 하지만 여러분들이 얘네가 떨어졌다고 해서 끝난 게 아니라, 잘 봐요. 지금 다시 한번 이 아래에서 다지기를 할 건데, 제가 이거를 어, 분봉상에서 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분봉상에서 보게 되면은 지금 HLB테라퓨틱스 같은 경우에는 잘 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매집이 어떤 식으로 진행됩니까? 그쵸? 약간 상승형의 방향성을 계속해서 틀어가면서 앞전에 개인들한테 본전을 주면서 진행이 되고 있었던 중이었어요. 자, 그런데 자, 급격하게 내려오기 시작하죠. 자, 보세요. 이럴 때 깨면 안 되는 자리들이 이런 데야, 여러분들. 그러니까 얘네들은요, 약 팔천삼백 원이 깨지지만 않으면은 현재 이 매집했던 물량은 어때요? 누군가 쥐고 있다는 겁니다. 왜? 나간 흔적이 있어요, 없어요? 나간 흔적이 없기 때문이고, 그리고 현 상태에서 지금부터 제가 봤을 때는 이 파동 자체의 기준으로 삼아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데, 왜냐면 얘네들이 결국 이 앞전에 있던 매물들을, 이 만 육백오십 원짜리의 매물들을 어, 전체적으로 소화하는 파동이 나왔다고 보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또 이제 여러분들이랑 같이 수급량을 좀 볼 건데, 자, 수급량 보시게 되시면 아시겠지만 HLB테라퓨틱스 같은 경우에는 외인들이 어떻습니까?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어, 매수해 나가고 있었고요. 그 다음에 당일 거래량을 보시더라도 지금 여기를 좀 볼게요.
유안타증권, 증권부터 해서 엔에이치투자증권, 모건스탠리까지 다시 개입되는 상황 속에 있다. 자, 보시면은 모건스탠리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다시 한번 매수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그냥 끝내야 되냐? 절대 아니라는 거죠. 저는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뭐냐면, 또 혼자서 하시다가 아, 실수하지 마시고요. 이제는 아, 저랑 함께 해야 된다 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또 텔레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있으니까 아, 여러분들이 그냥 요청만 주시면 됩니다. 제가 번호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공일공 이팔일공 사팔삼사 번 제 개인 번호니까요. 여기로 에이치엘비 태 요렇게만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같이 아, 여러분들과 차근차근 대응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과 같이 수급에 대해서 좀 더 이야기 드릴 건데,
그래서 이제는 여러분들이 실제 수급과 아, 원인에 입각해서 매매를 하셔야 된다는 걸 깨달으셨을 겁니다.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보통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하냐면 매수를 해버리고 그 다음에 시장 산업을 분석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기업의 가치를 분석하고 거꾸로 가신단 말이에요. 이렇게 항상 매매를 하시는 게 아니라, 자, 이십오 년도에 아, 주도하는 섹터들 전부 다 에이아이주부터 해서 정리를 해놨고요. 그래서 보통 매매를 하실 때는 일단 첫 번째로 이 산업이 올라갈 건지 시장 전망을 분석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로 기업의 가치평가, 그 다음에 실전 준비 단계를 거친 다음에 실전 타점을 잡아서 매수를 하셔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무기라고 불러요. 그래서 이 종목뿐만 아니라 모든 종목들의 섹터들이 다 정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진짜 지금 여기까지 보신 아, 구독자분들만 좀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라고 지금 주시면 되냐면, 제가 잠깐 개인 번호 오픈 드릴게요. 어, 보통은 대응 전략이라고 많이 얘기하는데 저는 이십오 년도 섹터가 다 정리되어 있기 때문에 자, 무기라고 해서 문자로 전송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번호 잠깐 오픈 드릴게요. 공일공 이팔일공 사팔삼사 번으로 문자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이거는 보던 안 보던 여러분들이 꼭 챙겨 놓으셔야 됩니다. 자, 다음으로는 여러분들이 이거 혹시나 해서 아, 이거 너무 복잡한 거 아니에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그런 분들한테는 저희가 제가 또 실시간으로 또 제공을 해 드리고 있죠. 여러분들과 함께 이 텔레방 안에서 실시간으로 대응해 나갈 거고, 뭐 여러 가지 내용들이 많죠. 계속 제가 실시간으로 또 좋은 종목들 많이 올려드리고 있고요. 자, 이것뿐만 아니라 여러분들한테 또 어떻게 합니까? 그쵸? 이 종목에 대한 상세한 대응 전략 레포터까지 짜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요, 아, 정말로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시-, 신청하셔가지고, 아, 좋은 자료들 다 무료니까요. 아, 부담 없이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받아 가셨으면 좋겠어요. 아마 제가 또 뒤편에 아, 새로운 걸 하나 준비했는데 뭐냐면은 어, 기법에 대해서 지금부터 이야기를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세력들한테 많이 당하기 때문에 기법에 대해서 얘기 드릴 거고, 자, 그래서 기법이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세력들한테 항상 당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모든 패턴과 이 세력들이 움직이는 흐름 속을 다 정리를 해 놨습니다. 주가가 어떻게 움직입니까? 항상 상승하고 눌리고 상승하고 눌리고 하면서 뭐예요? 선반영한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런 패턴과 거래량들을 모르신다면 또 그냥 무턱대고 매수하셨다가 그대로 또 아, 매도를 해버리신단 말이에요. 항상 손절이 나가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더 이상은 그런 흐름 속에서 매매하지 마시고요. 몇백만 원짜리, 몇천만 원짜리 강의보다 제 거 이거 책 한번 읽어보시는 게 더 많은 도움이 됩니다. 시중에서 팔고 있는 책과는 차원이 틀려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 가지 기법들 전부 다 정리를 해 놓은 거고요. 여러분들도 매매를 이제 어느 정도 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무조건 박스권이라고 해서 주가가 올라가나요, 여러분들? 아니죠. 무조건 박스권이라고 해서 주가가 올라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비밀 패턴들 제가 프라이빗 박스권이라고 정의를 해놨고, 여러분들이 이 프라이빗 박스권만 아신다면 국내 장에서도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내는 거 가능하시다. 그래서 저는 드리고 말, 드리고 싶은 말씀이 이거예요. 여러분들과 저는 항상 상생하는 관계예요. 저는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가 많이 필요한 거고요. 여러분들은 제가 정확한 기법과 정확한 종목 분석으로 이십오 년도 장 다 수익으로 아, 마무리하시는 게 목표일 겁니다. 그래서 이게 필요하신 분들 기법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번호는 똑같습니다. 이팔일공 사팔삼사 번으로 보내주시면 되고, 만약에 나는 기법도 받고 싶고 실시간 소통방도 들어가고 싶다 하시면요, 풀, 풀세트라고 세 글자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모든 세 가지 얘기 드렸던 거 아, 전부 다 제공 무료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자, 기법까지 받으시는 분들은 정말 이십오 년도 장에 큰 복 있는 매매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